해보자. 29번 문제. 자, 29번은 별표를 쳐야 된대. 너네가 확실히 중요한 거고 미적에서 이거보다 좀 더 쉽게 나올 수도 있고 한 요 정도 수준으로 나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너네가 좀 맞춰야 되는 문제거든. 자, 한번 천천히 해볼게. 일단은 문제에서 t, 0이라는 점이 있고 그래프 위에 점이 있대, 이렇게. 이거 길이가 최소일 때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거든. 그러면 얘도 지금 변하는 거고 얘도 변하는 상태거든. 그러면 임의로 이렇게 그은 다음에 최소의 길이라며. 그러면 어떤 그 구조를 원하는 거냐면 이렇게 그었을 때 이거 길이가 최소가 되려면 여기 접선을 그었을 때 내가 그은 이거랑 수직인 경우 있다, 얘가. 이 경우를 얘기하는 거다. 이때를 얘기하는 거다. 그러니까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최소가 될 어쩌고 저쩌고가 뭐냐면 이 그림을 요구하는 거라고, 상황 자체를. 이해됐니? 그럼 너네가 이걸 가지고 이제 관계식을 하나 세울 수 있을 거거든. 뭐냐면 얘 기울기랑 얘 기울기랑 수직이다를 푸는 거거든. 일단은 거기서 관계식을 챙겨야 됩니다. 자, 그래서 한번 챙겨봅시다. 관계식을. 자, 일단은 f'x를 구하면 미분하면 e의 x승에 더하기 1 될 거고. 자, 그러면 여기가 x자리에 x 넣은 게 이거 기울기죠, 말 그대로. 그래서 e의 x승 더하기 1이 요마 기울기 됐나? 자, 그 다음에 자, 요거 기울기 구하자. 자, x 빼기 t 분의 e의 x승 더하기 x 빼기 0 됐지, 여기까지? 자, 기울기 구했습니다. 각각. 근데 서로 수직이래. 그럼 부호 반대 역수 관계겠지? 자, 그래서 관계식은 e의 x승 더하기 1 분의 마이너스 1은 x 빼기 t 그리고 e의 x승 더하기 x. 자, 이 식이 성립한다라는 겁니다. 됐나, 여기까지? 자, 이대로 둬도 되는데 뭐 x자로 곱해서 같다고 식 세워도 상관없습니다. 자, 요렇게 좀 곱할까? 자, 그러면 e의 x승 더하기 1, 자, 그 다음에 e의 x승 더하기 x는 마이너스 x 플러스 t 요렇게. 그렇지? 뭐 왠지 모르겠지만 t는 꼴로 정리도 좀 하고 싶은. 그치? 그래서 뭐 t는 꼴로 정리도 한번 해볼게. 굳이 정리도 안 해도 되지만 딱 해볼게. 정리 쓸 수 있으면. E의 x승 그리고 x 그리고 더하기 x까지. 자, 그래서 이 식을 하나 챙겨둘 겁니다. 됐나? 이렇게. 자, 그 다음에 x가 s일 때인 그때가 이 식을 만족할 때 x값은 s래. 그럼 내가 이제 여기 x 자리에 s를 넣어야지. 알겠지? 서로 수직일 때라며. 수직일 때. 이게 지금 수직이다를 푼 거다, 얘가. 이때의 x값이 s라고. 그러니까 문장을 읽고 있는 그대로 따라가주기만 하면 돼. 자, 내가 이 문제를 별표 쳐라는 이유가 이거거든. 문장을 읽고 그대로 따라가줘야 된다. 자, 그러면 아, s라고 적을 거야. 거지 안 돼. 자, 여기도 S로 바꿔서 적을 거고 여기도 다 S로 바꿔서 적을게. X 자리에는. 자, 그래서 S승, S승, 여긴 S, 여기도 S 이렇게. 자, 됐나 여기까지? 이렇게. 자, 그 다음 그때 FS를 GT래. 이것도 중요하지. 그러니까 너네가 이게 무슨 말이지? 아, 그런 게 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미적에서 딱 이런 유형의 특징이야. 관계식을 챙겨라는 거거든. 그러니까 식이 여러 개가 나올 건데 막 변수가 섞여 있을 거거든. 그러니까 서로 변수 간에 연결이 좀 잘 안 돼. 근데 이 식과 이 식을 이용해서 뭔가 식 자체를 이용해서 뭔가를 뽑아내는 그런 작업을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런 유형이 자주 나오거든. 무슨 얘기인지 봐봐. FS, FS, 아, E의 S승 더하기 S, 이게 FS잖아. FS를 뭐라고 할 거라고? GT라 할 거래. GT. 진짜 식을 세우라고 그냥. 이렇게 내 말은. 이해됐니? 자, 그래서 너네가 이제 이 식 가지고 노는 거야. 그냥 끝이야. 이 식 가지고 노는 거라고. 근데 이제 이게 쉬운 문제라면, 만약에 쉬운 문제고 예를 들어서 뭐 문과에서 쉬운 문제였다고 치면 봐봐. 상황은 이래. 너네 GT 구하기 힘들거든. 무슨 얘기냐. 야, GT면 T에 관한 식 나와야 되잖아. 그러면 너네 봐. 이거를 S는 꼴로 정리해서 여기 대입하면 T에 관해서 바뀌겠지. 이론적으로는 그렇잖아. 근데 얘를 S는 꼴로 정리 못한다고 내 말은. 그게 미적 문제라고 내 말은. 알겠지? 그러니까 문과 거면 이게 S는 꼴로 정리해서 여기 대입이 될 거라고. 그래서 GT가 T에 관한 식 나올 거라고. 그럼 풀면 끝나. 그게 쉬운 문제라고. 근데 이과의 특징이 이런 거라고. 얘를 한 문자에 관하여 정리해서 여기 대입해서 T에 관한 식으로 못 바꾼다고. 근데 이거 두 개씩 자체를 이용해서 뭐 어떻게 풀린단 말이야. 그게 미적 문제라고. 중요한 거라고 이게. 유형 자체가 흔하다고 이게. 됐니? 자, 그러면 이제 이거 가지고 놀 건데 더 이상 여기는 다 볼 필요 없어. 이제 문제에서 물어본 건 뭐냐면, 자, 이거 구하래. 근데 H는 G의 역함수래. 그럼 우리 이제 배운 대로 간다. 있는 그대로 간다. 배운 대로. 자, 그럼 봐봐. 자, G의 역함수래 H는 H'1 물어봤다. 너네 H'1 물어봤으면 일단 H1 구하려고 노력해야 되지. 됐지? 그럼 내가 이거 M이라 두라 했지? 그러면 이제 1이랑 M 위치 바꾼다. 그러면 GM는 1 됐나 이까지? 이거 만족하는 M 값 구해야 되지. 알겠나 이까지? 자, 그럼 이거 만족하는 M 값 구할 건데, 자, 여기 T 자리에 M이 들어간 거지. <clears throat> 이해됐니? <coughs> 그러면 봐봐. 이제 여기 t 자리에 m 들어갔거든? 그래? 자, 이 식 적은 거다. t 자리에 m 넣어서 적은 거다, 지금. 근데 여기는 어쩌라고? 그냥 s밖에 없는데. 근데 1이 돼야 된대. 어쨌든. 그러면 m은 못 구하겠는데 s는 구할 수 있겠다, 일단. 됐어? 자, 그럼 s 구하면 끼워 맞추기 하는 거랬지, 이런 건 다. 자, 0인 거 알겠지? 여기까지. 자, 근데 나는 s 안 궁금한데 m 궁금한데 지금. 됐지? 여길 쳐다봐야지. 빨리 s 자리에 0 넣어서 t 자리에 아까 m 넣었지? 여기다 m 넣어야지. 그래서 m는 자, e의 0승 더하기 1 그리고 e의 0승 더하기 0 더하기 0 일부러 적어줬다. 산수 계산 안 하고. 뭐 한 건지 알겠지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얘가 t에 관한 식으로 바뀌면 참 좋았지 처음부터. 그럴 수 없다고 미적 문제는. 그러니까 킬러 문항이 아니라 그냥 평범한 문제도 그렇다고. 4점짜리 중에 쉬운 문제가 딱 이런 구조야 실제로는. 됐지? 자, 그래서 이걸 통해서 우리는 m 값을 구할 수 있다는 거지. 자, 이제 암산합시다. 2네 2. 자, 됐지? 이렇게. 자, 그러면 이거 챙겨주시면 됩니다. 이해됐나? 그러면 자, 그 다음 챕터로 갑시다. 이제 여기까지 됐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 M9S는 뭐 하는데? G 미분한 거에 2 넣은 거 역수가 답이겠지. 됐지? 구조가 이렇다 이거. 다시 말해서 G prime 2분의 1이 답일 거라고. 이게 답일 거거든 지금. 그럼 일단은 G 미분해서 2 넣어야 되겠네. 이걸 구해야 되니까 지금. 그러면 하자 또. 근데 GT 여기 있거든 함수. 미분하자. 쌤, 아, 변수가 다른데 어떻게 미분하죠? 아, 물론 t에 관해서 음함수 미분할 수 있겠지. 근데 단순하게 생각하자. 어떻게 보는 거냐면 GT를 식을 세울게 내가. GT 뭐야 이거? 거꾸로 잡았나? GT는 그래, 식 세울게. 근데 그래, 인간적으로 이거 t에 관해서 못 바꾸겠다. 야, 미지수는 좀 통일시키자. 여기를 s에 관해서 바꿀게 그냥. 통째로 t 대신에 여기 넣으면 되지. 됐지? 자, 그러면 e의 s승 더하기 1, 그 다음에 e의 s승 더하기 s 에다가 s 요래 된 거. 됐어? 자, 우리 지금 뭐 궁금하냐면 g prime 궁금하디. 일단 양변 미분하자. 일단 양변 미분하자. 알겠지? 그러면 미분을 하면은 자, 여기다 적을까? G prime에 일단 안에 건 그대로 나오고 그대로 적어줄게 내가 이거.
그러니까 귀찮지만 너네 이거 안 적으면 또 헷갈리거든. 자, 이래 되고, 자, 합성이니까 안에 거 미분한 거 한번 곱해야 되지. 그러면 요거 안에 거 미분한 거 곱한 뒤 이제, 자, 앞에 거 미분한 거 곱하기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곱하기 뒤에 거 미분한 거면 이거랑 똑같은 거네. 그래서 e의 s승 더하기 1의 제곱, 그 다음 얘 미분하면 1이지. 더하기 1까지. 자, 안에 거 미분한 거 곱했다. 됐나? 자, 는, 자, 얘도 미분해야지. 우리 지금 양변 미분하고 있으니까. 자, e의 s 더하기 s. 됐니? 자, 우리가 뭐가 궁금하냐면 여기가 2로 리딩 될 때가 궁금하잖아. G prime 2 궁금하다며 우리 지금. 여기가 2로 읽힐 때가 궁금하잖아. 그럼 여기가 2로 읽힐 때는 언젠데? S0 넣으면 2다 이거. 아까 계산했다 이거. 됐지? 아, 0 넣고 계산, S가 M이 2일 때는 S가 0일 때다. 그래서 0 넣으면 된다. 계산해도 금방 나온다. 근데 우리 알잖아. 2잖아 이거. S0 넣으면. 됐지? 자, 따라서 이 식 그대로 가져와서, 자, G prime 2는 될 거고, 자, S에 0 넣을 때였거든. 그러면 아이고야 곱하기 여기도 0 넣어야 되거든. 자, 1승이니까 됐고 여기 1이니까 1 더하기 여기다 S에 0 넣으니까 4 더하기 1는 됐나? 이렇게. 그 다음 얘 미분, 아 미분이 아니고 미분했고 지금 0 넣어야 되겠지 S 자리에.
이거 S 미분 잘못된 거 아니에요?
자, 어디 뭐 틀렸는데?
우변의 S 미분.
어, 이거 미분이지? 씨, 그지 같네 이거. 또 한 친구 쫄보라서 얘기 안 하고 있었다. 다 놓고 나서 다른 애가 얘기하니까 그제서야 마음속으로 그렇지. <laughs> 자, 이거는 2네. 그럼 2 됐지? 이렇게. 자, 그래서 G prime 2는 얘가 6이니까 3분의 1 되나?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면 이거 궁금했다면 우리 3이겠네 다. 됐지? 그래서 정답은 3입니다. 이해됐니? 그러니까 봐봐 다시. 이 두 식을 연결시켜주는 뭔가 한 문제에 관한 정리는 되는데 이게 t에 관해서 바뀌면 제일 좋긴 한데 그게 힘들다고. 그러니까 식이 따로 분리가 되는데 이거 이거 가지고 노는 거야. 양쪽에다 동시에 가지고 노는 거라고. 그러면서 해석해야 된다고. 이해됐나? 자, 그래서 이런 구조 반드시 연습해야 됩니다. 이 문제는 진짜 꼭 연습해리. 알겠지? 모의고사에 우리가 3점짜리 어려운 거나 4점 쉬운 거에서 이런 거 많이 물어보기도 한다. 알겠지?